에, 지금 예수님께서 어, 친절하게 계속 참 예수님을 귀신이 들렸다고 말할 정도인 유대인들을, 그래도 저들이 어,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조상 때부터 하나님을 섬겨온 사람들 아니에요. 그리고 그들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있단 말이에요. 다만 하나, 그 성경이 예수님을 증거하고 있는데 지금 자기들의 눈앞에 있는 그 예수님을, 그 예수님으로 그리스도로 이거를 믿지 못하니까 이게 참 안타까운 것이. 그 중에 믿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들의 말을 이제 무시하죠. 왜냐하면 거기 이제 그 니고데모 같은 사람이 그랬잖아요. 우리 율법은 그 사람의 죄가 확실하게 드러나지 않았는데 죄인으로 판정할 수 있느냐 그렇게 얘기할 때, 생각해보라. 나사, 나사렛에서 그리스도가 나겠느냐 이러면서, 그러면서 무시해 예수님을 무조건 이제. 그런데 이제 그, 그것은 하나의 자기네들이 구실로 삼은 것이고, 예수님이 그 표적 행하시는 것이나 예수님의 교훈을 들으면 아, 이거 맞는 것 같은데도 이거를 이제 마음을 바꾸지를 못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저들은 하나님의 영광보다 사람의 영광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그랬어요. 이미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이 모여서 예수는 그리스도가 아니다 결정을 내려버렸어요. 이 단체라는 것이요. 저도 그 노회도 일을 해보고 총회도 일을 해봤지만 목사님들끼리 만나서 이렇게 얘기하면요, 아, 이건 총회가 잘못 결정한 거다 그러면 알면서도 총회 앞에 나가서 얘기를 못해요. 못합니다. 바꾸지를 못해요. 참 지금 이게 하, 예수님이 지금 여기서 그런 얘기까지 해요. 내가, 내가 알지 못한다 하면 나도 너희같이 거짓말장이가 되리라. 지금 예수님께서 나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있었느니라, 이런 말은 사실 믿지 않는 사람한테 말해봐야 그거 속된 말로 씨도 안 먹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창세전부터 아버지와 함께 계셨다는 이 말을 이런 일반 사람들에게 그런 사실을 얘기하면 귀신 들렸다고 말을 하죠. 근데 예수님이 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 그게 진실이니까. 그게 진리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참되며 이 말씀이요. 바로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여기서 거짓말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참 이, 그 우리들이 지금 뭐 좀 조심스럽긴 한데, 제가 어저께 이제 통합 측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 장로님 통합 측 계셔서 알지만. <clears throat> 제가 어저께 그 말을 하고, 아, 이게 참 우리 장로님도 계신데 좀 저기 하지 않았는가. 제가 이제 에, 우리 그 독립교회입니다. 저기 그 저 골프장 안에 있는 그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 생각이 안 나네요. 저기 여주 그쪽에 있습니다. 그, 그 운영하는 분이 그 장로님이세요. 그래서 목사님들은 저 그냥 와서 이렇게 골프를 치게 하고 그러세요. 회원이 아닌데도 회원 대우를 해주고. <clears throat> 에, 거기를 몇 번 갔었습니다, 옛날에. 근데 거기 교회에서 전국에 있는 농촌교회, 개척교회 목사님들을 이렇게 무작위로 지원을 받아서 그 중에서 딱 선택을 해서 성지순례를 시켜줘요. 제가 그거를 어떻게 알아가지고 어 이렇게 청원을 했더니 뽑혔어요. <laughs> 제비 뽑기에서. 그래서 성지순례를 갔다 와서 거기서는 일체 경비를 다 대줍니다. 제가 들어갈 돈은 한 푼도 없어요. 거기 공항까지 가는 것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뭐 티비고 뭐고 다 거기서 다 해. 그걸 해마다 그거를 이제 그 교회에서는 오크밸리, 오크밸리 교회입니다. <laughs> 오크밸리 그 교회. 거기도 독립교회입니다. 거기에 이제 그러니까 뭐 우리 대한민국의 모든 교단의 교회를 다 가급적이면 다 이제 모아서 가요. 그러니까 다 있어요. 거기는 뭐 합동, 통합, 뭐 이제 저는 그 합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냥 그렇게 해서 그분들이 이제 갔다 온 뒤에 이렇게 모임을 가졌는데 저를 회장으로 뽑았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 지금은 전혀 안 모입니다. 갔다 와서 한 이, 삼 년은 잘 모여. 그 왜냐하면 교단도 틀리고 신앙도 다 틀려요. 그때 특별히 제 인상에 남는 그 젊은 목사. 근데 그 어, 강도사예요. 그런데 그 사람이 뽑혀왔어요. 그 통합측 젊은 목사인데 저하고 논, 이 신앙 문제에 대해서 얘기도 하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그분이 민중신학을 통합 측에서는 다 가르칩니다. 자유주의 신학, 민중신학 다 가르칩니다. 그런 교수들도 있어요. 제가 총회신학교에 있을 때 그 총회신학교 안에도 이 복음주의 신학이라는 것이 이제 그걸 전문으로 한 교수가 한 번 있었는데 우리 그 학생들이 이거를 이제 거부했죠. 그래서 그 문제가 많이 있었어요. 이제 그런 신학을 한 교수들이 이제 들어오거든요. 지금, 지금 보수 신학이라는 그 신학교 안에도 그런 신학을 지금은요, 철저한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고 가르치는 외국의 유명한 신학교들이 점점 없어져요. 지금은 이제 그거를 분위기가 그걸 받아들이질 않아요. 그러니까 그런 신학을 가르치는 데가 없어집니다. 지금. 유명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도 이미 자유주의 신학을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거기서는 이 신구약 성경 하나님 말씀이라고 믿는 공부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못 가요. 뭐 풀러 신학교, 풀러 신학교. 독일에는 뭐 말도 못하고, 영국, 독일, 뭐 미, 저 유럽은 벌써요 다 성경을 하나님 말씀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창 가운데 <laughs> 독일에 가서 신학하다가 교수가 창조, 창조론을 버려야 공부를 계속할 수 있다 그래서 그만두고 왔어요. 교수가 그걸 요구를 해요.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그것을 그걸 믿으면 너는 이 공부 못한다 이거지. 그, 그 정도입니다. 그래서 그 젊은 목사하고 저하고 이제 대화를 많이 했어요. <clears throat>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가르쳐요. 이게 지금 우리가 읽은 내용에 유대인들의 이 말은 어떻게 하나님 말씀이냐? 이거 유대인들 말이지.
그렇죠? 맞는 말이죠. 성경에는 예수님을 시험한 사탄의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포함되어 있다, 이렇게 받아들여요. 이게 사람의 이 뭐예요? 우리의 이 합리적인, 합리적으로 이해하자, 이렇게 해서 가르쳐요. 그런 식으로 얘기하니까요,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신 거 외에는 다 빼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그 이제 이거 이제 우리는 이 축자 영감설을 믿어요. 하나하나. 자, 그럼 유대인이 말한 이것을 왜 성경에 넣느냐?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그 생각, 그렇죠? 주님께서 구원하실 죄인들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선택해서 성경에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그 구약 성경에 바로 왕이 얘기한 거, 예? 우상숭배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거, 이런 거 전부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걸 왜 기록했어요? 하나님께서 왜 그거를, 예? 근데 모세오경을 이제 유대인들은 하나님 말씀으로 다 믿잖아요. <clears throat> 그 모세오경 안에도 거기 인간의 말이 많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논쟁이 벌어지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은 <laughs> 그런 거 자세하게 뭐, 이제 저는 이제 목사니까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는 교회, 이것이 참 교회다 하는, 예, 참된 교회, 예수 그리스도가 그 교회의 주인이 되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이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가, 이것이 참된 교회로 보는 것이죠. 그것을 뭐 물론 이제 교인들 전체의 신앙이 그것을 거부한다 그러면 뭐 할 수 없는 거죠. 뭐 교회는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 유대인들도 예수님한테 자꾸 요구하는 거예요. 우리들이 원하는 그리스도가 돼달라 이거예요. 우리를, 우리 바리새인을 인정하고 우리 대제사장 유대인 공회, 에? 이것을 인정해달라 이거예요. 지금까지 자기네들이 안식일을 그렇게 철저하게 지켜왔는데 당신이 하루아침에 안식일을 무너뜨리면 어떻게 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럼 예수님은 그들에게 타협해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진리고 지금 예수님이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이분이 육신을 입고 이제 오셨어요. 오셔서 복음을 전하고 계셔요.
그래서 예수님이 성, 저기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제자들한테 그랬어요. 너희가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내가 하는 일을 너희도 하는데 나보다 더 큰 일을 한다. 그러니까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당신이 이 대화하는 가운데 그렇잖아요. 내가 만일 그렇잖아요. 이 하나님이 친아버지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친아버지잖아요. 아버지가 친아버지 아니에요. 그리고 아브라함 나기 전부터 있었고 이게, 이게 사실인데 이거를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이거를 얘기를 하려니까 얼마나 예수님이 힘들어요. 열두 사도들은 그, 그, 뭐, 똑, 똑같은 사람이니까 뭐 얼마든지 대화가 되지만 예수님하고 이 사람들하고는 이 대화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그래서 예수님이 뭐 거기서 화를 내고 이, 이놈들하고 뭐 그냥 할 수도 없고 답답한 거죠. 그러나 주님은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이것을 이제 성경에 기록해서 우리에게 다 남겨주신 거예요. 이 말이 다 믿어져야 되는 거예요. 유대인들처럼 이게 안 믿어지면 뭐 할 수 없는 거죠. 저들이 귀신 들렸다 그러잖아요. 지금 이제 그 단체들이 정부에다가 자꾸 이렇게 넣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하신 구원자로 말하는 것은 다른 종교에 대해서 이게 저거 하는 거니까 그런 말은 하지 않도록 이거를 법을 만들려고 그러고 있어요. 지금 외국에서는 다 그런 법을 만들었어요. 왜? 종교 다원주의라는 건 뭐냐? 모든 종교가 다 똑같지 않느냐 이거예요. 똑같이 구원을 에? 추구하지 않느냐 이거예요. 그 모든 종교에 다 구원이 있다. 그렇게 인정을 하고 있어요. 전 세계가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대한민국도 이게 세계 추세인데 그, 그렇게 해라. 그래서 이 종교 간의 분쟁을 없애도록 <laughs> 평화롭게, 그래서 사이좋게 잘 지내도록, 그것이 소위 지식인들이 추구하는 것이에요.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이런 말들은 하지 말라 이거지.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다른 이름을 주신 일이 없다. 이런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이 이제 정치적으로 이런 법을 만들 기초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걸 하시고 여러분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clears throat> 아, 저는 바라기는 월락교회가 이 두 가지는 절대 버리지 않았으면 합니다. 신구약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의 말도 여기다 집어넣은 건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래야 그렇잖아요. 인간이 죄악됨과 그 죄가 얼마나 크다는 거, 그것을 적나라하게 보여준 거예요. 성경에. 성경에는 이 설교 시간에 말하기가 부끄러운 것도 다 기록되어 있어요. 예? 시아버지하고 며느리하고 해서 자식이 태어나 그 자식을 받아들이잖아요. 그게 유다 자손입니다. 다윗 조상이 그런 게 있어요. 그런 부끄러운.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걸 뭐예요? 다 용서하시고 받아주신 거예요. <clears throat> 기생 라합을 어떻게 받아들입니까? 유대인들은요, 그런 얘기를 못해요. 못합니다. 모압 여인 룻이 들어오잖아요. 다윗 조상으로. 그거 하나님께서 그거를 기록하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 말이에요. 인간의, 인간이 아무리 참, 사람은 그 사람을 도저히 용서하지 못해. 용납할 수 없어. 우리 가문에 받아들일 수 없어. 그러나 하나님은 받아들이는 거. 왜? 믿기 때문에. 예수를 믿으면 그렇잖아요. 또 받아들여. 그리고 그를 어떻게? 영광스럽게. 죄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자체가 벌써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이지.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 주시길 바랍니다.